엄청 예쁘고 그냥 예쁘다던데.
아니, 일본은 사진이 너무 잘 나와.
어.
영상이 너무 예쁘게 나와.
오.
오. <laughs>
오.
Confirm order. Order. 됐다. 아, 완벽해.
오. 감사했어.
역시
아주 성공적인 적기다.
그러니까. 아, 뜨거워. 이거 뭐야, 하이츄랑 했다고? 대박. 아! 됐다. 아.
고문이 떨렸어.
아니, 어떡할 거냐고.
어떻게든 잃어버릴 수 없다는 의지로.
만다라케.
있네.
뭐? 뭐가 있어?
귀칼.
아이, 귀칼이 어딨어? 아, 있구나. 오. 그래, 확실히 근데 만다라케는 점프가 많긴 해. 갖고 싶어.
히사카 미쳤다.
그니까, 얼마야? 와, 40만원? 와, 미쳤다.
후쿠오카 공항역에서 내려서 걸어야 된다. 우리 처음 왔던 거기네. 4번 출구 나가지고.
그냥 숙소 갔다가
여기다
좀 쉬고 저녁 먹을 때 돼서.
아, 확대돼, 뭐야.
이거 또 가져오고. 카드도 들고.
진짜 사탄 들렸어.
야, 이게 미쳤는데, 여기. <laughs> 반짝반짝거려.
끝. 자막으로 잘 설명해줘. 이거, 이거 좀 아닌데. 분명 이 가격 아니었는데. <laughs> 어? <laughs> 아, 개웃겨. 웃는 게 어디야, 이거. 원래 이건데. 어? 어? <laughs> 화장실이요? 열어봐.
변기고, 오히려 좋지 않아?
아.
우리 이렇게 같이 왔을 때.
야, 근데 원래 다 약간 일본이 이렇게 쓰는 데잖아.
야, 우리 뭐 진짜 해먹다. <laughs> 라면도 끓여 먹고.
오! 짜라짜라짠. 아, 뭐야, 방송. <laughs> 뭐야. 우왕. 우왕. 오. 진짜 가정집이네.
야.
아, 진짜. 나 이런 데로 와야지.
이게 바로.
이거 하고 그러면, 그, 뭐야. 계란을 사자, 그러면.
또 맛있어.
있어. 이거 살까, 우리? 두 개? 오, 신기하다. 예. 약간 여기도 약간 부동산 그런 건가 봐. 우리 집, 맞아.
구해줘 홈즈? 그거 맛있을 것 같아.
오, 국물 되게.
야, 진짜 맛있어.
야.
맛있어.
<laughs>
그 뭐야? 그대로 둔다.
좀, 뭐야, 초과됐는데?
아, 근데 뭔가 대박.
어. 오.
예뻐?
음.
와, 실화야? 개더워, 진짜로. 진짜 햇빛이 진짜. 네. 그러네? 난 좀 클 줄 알았는데. 얘 아니면, 뭐 아니면 요. 과연? 아까 핑크색이야. 좋다. 좋아, 좋아.
얘다 얘.
얘 뭐야?
네.
네, 네래요. 뭔가, 그러네.
메인이다 메인.
잘 나왔다.
좋은데?
운 좋은데.
개꿀.
너무 귀여워. 왕 크다. 왕 크다.
그치. 너무 귀엽다.
세노! <laughs> 아니, 이거 세노잖아. <laughs> 이러고 있냐고.
존나 잘하네.
<laughs> 아, 웃기지 마. 허리 아파.
영산이 먹방이야.
이리 와. 오. Flirting 아니야? 먹어보자.
아, 와사비 안 들어있어.
나는 새우. 와사비 안 들어있어?
이거 간장에 뿌렸으니까.
응.
맛있다.
응.
편지 여기에.
얼마나 먹은 거야? <laughs>
대박.
잠깐만. 어? <laughs> 언니, 얘 좀, 얘 괜찮은 거 맞아, 얘?
미쳤냐고.
얘 목이 <laughs> 괜찮은 거 맞아?
아, 나 웃겨 죽겠네.
만만치 않은 여기도.
근데 가격이 비싸다 했던 것 같아.
귀여워.
야, 갖고 싶은 거 있냐, 이제?
갖고 싶은 건, 린이다.
이거 왜
나 근데 풀이 이렇게 매우 많은 거 처음 봐.
그니까 원래 실패했잖아.
아, 린, 다 털렸냐?
야,
아니, 사야 돼, 무조건. 일단 이거 빨리 사. 또. 뭐야?
귀여워.
오케이, 사자.
그래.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
그래.
진짜.
아이씨.
집 가서 또 박박 벗겨야겠다.
싫어잉? 아, 잘 뜯어져요. <laughs>
오, good, good.
짜자잔.
어.
우와!
오, 예쁘다.
우와! 너무 예쁘다. 이게 뭐냐고! 이게 뭐야? 무슨 난장판이야, 이게. 대만족 코스. 가보겠습니다.
어우, 소리 미쳤다. 조명 너무 많아.
들어가자. 아.
테레펜이 등 돌리면 찐이라 하는 게 그런 이유가 있다.
아. 아.
아이씨, 별로.
어. 어. 어.
이 싫어?
어. 맛있다.
그 따로, 혼 따로.
근데 이렇게 하늘이 비 올 것 같냐? <laughs> 아이, 뭐야. 아이씨.
<laughs> 가라스노.
새끼 이거, 어? 어떻게 동영상을 틀자마자 깍깍대? 빠지면 어떻게 될까?
빠지면 물에 떠있는 있어야 돼. 그래야 구해주지.
우와, 귀여워. 어떡해, 너무 예뻐. 예. 아, 먹이 주는 사람 쫓아가는 거야? 아, 너무 귀엽다. 이리 올래? 응. 꽥꽥 해봐.
오! 봤어, 봤어? 오! 오, 가까워, 가까워. 아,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코카콜라 전광판이 어디 있어? 아, 오. 아, 일단 이거 언니 이거 두 개 사, 두 개. 어, 두 개 사자. 약간 바퀴벌레가 또 영상각 찍겠다고 나오는 거 아니야? 약간 유튜버 바퀴벌레인 거 아니야? <laughs> 야식이다, 야식. 완전. 곧 한시인데.
おい、しょげんなよ。
쉽지 않은데.